자, 그 다음에 자, 하루 내내 그 센서가 추적하고 혈당을 추적하고 그 다음에 전송한다 그랬습니다. 그 자료를 이제 스마트폰으로 전송한다는 얘기를 아까 얘기했죠. 자, 그 다음에 이것은 allows 목적어 to 부정사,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이것은 환자들이 조절하도록 그들의 삶을, 생활을 around their diabetes, 어디 주변에? 그들의 당뇨병증 주변에 있는 그들의 삶을 조절하도록, 한마디로 병을 잘 조절하도록 도와준다, 허락해준다. 자, 이 자료가 is paired with the appropriate software, 적절한 proper, suitable 적합한, 적절한, 적합한, 적합한, 적절한, 적당한 소프트웨어랑 쌍을 이룰 때, 쌍을 잘 이루어졌을 때 의사들이 또한 그것을 사용해요. 왜요? 뭐뭐 하기 위해서요. 그들의 환자들을 그에 따라서 충고하기 위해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때 충고한다는 얘기는 이제 활용하려고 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생각하세요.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죠? IoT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IoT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건지. 자, 이제는 smart city예요. Smart city. 자, 하나의 도시 자체를 smart city로 만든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집과 장비들이 스마트하다면 why not our cities too? 우리의 도시는 안 될 게 뭐야? 도시 못 만들어? 왜 못 만들겠어? 바르셀로나는 a great example이에요. 위대한 예예요. 무엇에? 한 도시에 대한. 뭐하는? 작동하고 있는 현재 분사, 형용사 역할하니까요. 그 목표를 향해서 일하고 있는 도시의 좋은 예예요. 그럼 이 밑에는 그 얘기를 하겠죠. Smart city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in order to, so as to, 뭐 하기 위해서? 그 efficiency of the city's street lamps.
뭐를 통해서요? IoT 기술을 통해서 그 도시의 street, 그 도로, 램프의 효율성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자, 여기까지는 다 부사구예요. 이제 혼자 나온 명사가 이제 주어가 된다고요. Strategy가 주어가 된다고요. Call A B인데 call가 나왔죠. 왜 PP형이잖아요. 그러면 동사 앞에까지. 결국은 has been PP가 동사가 되는 거죠. Call A, B인데 A가 없어. B밖에 없어. 그래서 수동이 된 거라고요. 그래서 바르셀로나 Lighting Master Plan이라 불리우는 한 전략이 뭐가 되었다? Has been implemented. 자, implement가 뭐야? 시행하다. 무엇을이 없죠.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 has been pp 시행되어 왔다. 이런 얘기. 자, 단지 2년 만에, 뭐 한지 2년 만에냐? 그 계획이 최초로 착수된 지, 시작된 지 2년 만에 1100개 이상의 램프들이 have been transformed. 자, transform A into B라고 해서 A를 B로 변형시키다예요. 근데 A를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됐죠. 변형되어 왔다. 자, 계획이 처음으로 시작된 지 2년 만에, 그러니까 2년 전부터 2년 그때까지 쭉이니까 현재 완료를 썼죠. 근데 transform에 대한 목적 없으니까 현재 완료 수동태 have been pp. 그래서 1100개 이상의 램프들이 변형되었대요. 뭘로? 스마트 lamp로. 뭘 어떤 설비를 가진, 어떤 장치를 가진 LED light로 설비된 smart lamp로 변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램프들은 자, stay 다음에 지금 형용사 나왔죠? Lie, stay, stand, keep, remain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인 상태로 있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밝은 상태로 있어요. 이 램프들은 언제? 사람들이 walk by, 지나 걸어갈 때요. 하지만 darken돼요. 어두워져요. 원래 en이 붙으면 뭐뭐 하게 만들다라는 식으로 어둡게 만들다니까 어두워져요. 언제? 아무도 근처에 없을 때는 어두워집니다. 그 스마트폰, smart lighting 되는, smart lighting이 되는 거죠. 알아서 켜고 알아서 꺼지고 하니까. 그 다음은 게다가요. 자, 게다가 형광펜. 자, 접속부사는 다 형광펜 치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그것들은 또한 serve as free Wi-Fi hotspot. 공짜 와이파이 핫스팟으로서 핫 장소, 핫스팟 장소로서 제공해 준대요. 그리고 점검해 준대요. 제공해 준다, 점검해 준다. 무엇을? 그 도시의 공기의 질까지 점검해 준대요. 뭘 사용함으로써? 센서들을 사용함으로써요. These improvements, 자, 이러한 개선들이 have enhanced, 강화시켜왔다. 자, strengthen. 자, strengthened, 강화시켜왔다. 무엇을? 효율성. 무엇의 효율성? 도시의 효율성을 강화시켜왔다. 그리고 뭐 해왔느냐? 결과를 낳았어요. 자, 요거는 원인. result는요, 원인, 그 뒤에 결과가 와요. From은 뒤에 원인이 오지만 얘는 지금 결과가 뒤에 온다고요. 그래서 보세요. 이 개선들이 그 도시의 효율성을 강화시켰고 대략 약 about 어려운 말이 나왔지만 사실은 약 대략 around 이런 얘기잖아요. 대략 30%의 삭감. 어디에서의 삭감이냐? 에너지 사용이요. 또한 에너지 사용에서의 30%의 삭감을 낳았어요. 1100개의 전등을 바꿨더니. 이 IoT가 또한 돕고 있는데 많은 도시들이 자, 준사역 동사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to 부정사 많은 도시들이 쓰레기의 위기를 처리하도록 돕고 있대요. 자, 전등 개선한 거. 그 다음에 쓰레기 처리 문제도 다루고 있다고. 쓰레기 처리 문제를. 뭐를 통해서요? Waste Management 센서를 통해 가지고. 쓰레기 관리 센서를 통해서요. These sensors, 이 센서들은 자, attach가 부착시키다, 무엇 무엇을 붙이다인데 무엇 무엇을 없고 전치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수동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센서들이 부착되었다. 어디 안에? 쓰레기통 안에 부착이 된 거야. Throughout the cities, 도시 전체.
뭐 하기 위해서? 추적하기 위해서. 무엇을 추적하냐? How 형 주어 동사, how 형 주어 동사, 형용사의 위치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부사가 올 건지 형용사가 올 건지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기가 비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원래는 보어 자리가 여기 필요했었던 거죠. 보어 자리에서는 형용사가 온다. 절대로 부사가 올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얼마나 그것들이 가득 차 있는지를 추적하기 위해서 그래서 once a sensor detects that a bin is full, it automatically requests a garbage truck. 자, 이때 once도 접속사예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센서가 that 이하를 탐지하면, 자, that 이하가 뭐냐? 쓰레기통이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탐지하면 그것이 자동으로 쓰레기 트럭을 request, 요청한다는 거죠. 요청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자, because of 나왔죠. 자, because of는 뒤에 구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그래서 owing to, due to, on account of. 긍정일 때는 thanks to가 되고요. 그래서 이 시스템 덕택에, 자, 지금 여기서 주어가 the number of가 나왔어요. 자, 우리가 the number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올 겁니다. 자, 명사. 여행의 수. 자, 주어 다음에 동사가 와야 되는데 쓰레기차라고 하는 명사가 또 나온 거예요. 그러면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주어 다음에 또 명사가 온 거지? 그러면 이 구조는 명사, 명사, 동사, 동사, 주어, 주어, 동사, 동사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두 번째 주어 앞에 접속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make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죠. 이 문장의 주어가 the number이기 때문에 여기는 has가 나왔죠. 그리고 has been pp가 지금 나온 거. Reduce는 줄이다인데 목적 없죠. 자, 그러면 이 시스템 때문에 쓰레기 트럭들이 하는 여행. 이때 여행이 진짜 여행이 아니고 운행 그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 거리의 여행의 수가 대단히 줄어들었어요. 대단히 줄어들었습니다. 현재 완료 수동태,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줄어들었다고요.
자, 얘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a number of가 있다고 얘기했죠. A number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오지만 얘는 이때 a number of가 many가 된다 그랬거든요. Many가. 그래서 주어는 얘가 돼요. 동사가 반드시 복수 취급하는데 얘는 주어가 얘기 때문에 이 명사 동사를 단수 취급한다는 것이 원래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을 보면 not only가 또 나왔죠. 부정어가 또 나왔어요. 그랬더니 do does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나왔죠. 도치구문이. 이 도시들이 많은 돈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어디에서요? Operational cost, 운행 비용에 많은 돈을 절약할 뿐만 아니라 but also 그것들은 또한 더 적은 traffic and pollution, 교통과 오염을 더 적게 가지더라. 그래서 smart city에 대한, city에 대한 얘기가 되겠다 이거죠. 자, 조금만 어디까지 했죠? 자, 그래서 as we speak. 자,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말할 때 conversations about the impact of the IoT are taking place all over the world. 우리가 말하다시피 대화들은요. 뭐에 대한 영향에 대한 대화들. 무엇의 영향? IoT의 영향력에 대한 대화들은 are 발생하고 있는 중이다. 전 세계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중이에요. Occur, happen. 그래서 의심할 여지 없이 진보들, IoT에서의 진보들이 삶을 훨씬 더 편하도록 만들어 줄 거라는 겁니다. 자, 비교급 강조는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랬죠? 훨씬 더 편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하지만 자, however 형광펜. 그러나 우리가 신중해야 돼. 자, 항상 너희들 보세요. 글을 전개할 때는 이때까지 좋은 얘기만 했잖아요. 그럼 좋은 얘기만 끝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면 사람들이 조금 한쪽 치우칠 수 있으니까. 중도를 잡을 수 있는 멘트 하나 날려줍니다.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해? 조심해. 실컷 좋다고 해놓고. 조심하래. 뭐뭐 하지 않도록. 자, to 부정사 부정은 not to 부정사예요. 뭐 하지 않도록? 지나치게 optimistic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Optimistic은 낙천적인, 낙관적인이라는 거죠. Pessimistic. 이게 비관적인 이런 얘기가 돼요. 조심하세요. 이런 얘기죠. 그래서 there are also some negative aspects. 자, 또한 몇 가지 부정적인 측면들도 있어요. 부정적인 측면들도 있어요. 그럼 어떤 측면이죠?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왔고요. 주어 동사 고려해야 한다. 무엇을이 없죠. 고려해야 한다. 무엇을이 지금 없어요. 그게 요거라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려해야 하는 몇 가지 부정적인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밑에는 부정적인 측면 얘기가 있겠죠. 뭐와 같은 잠재적인 이슈들. 어떤 잠재적인 이슈냐면, 자, 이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privacy랑 security예요. 사생활 그리고 보안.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brush these issues aside, 이 이슈들을 뭐 한다면? 무시한다면. It for to 부정사. 가주어. 뒤에 to 부정사가 진짜 주어. 그 to 부정사 앞에 있는 for 플러스 목적격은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의미상의 주어는 그 to 부정사의 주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IoT 장비에 대한 우리의 신뢰가 to be abused 되기란 쉽다. 자, abuse의 뜻이 뭐예요? Abuse.
음,
몰라요?
악용하다?
뭐 악용하다, 오용하다 이런 얘기죠. 뒤에 목적 없죠. 오용되어지기가 쉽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문제를 무시한다면, privacy랑 security 문제를 무시하면 이 IoT 장치에 대한 우리의 신뢰가 오용, 악용 이런 얘기죠. 되기란 쉽다고요. 그러므로 형광펜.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the opportunities and challenges. 중요해요. 뭐가 중요하냐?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기회들을. 그리고 우리가 맞이하게 될 도전들. 자, 목적 없죠? 우리가 형성하는 거. More and more things to be a part of the IoT. 자, 지금 기회들과 도전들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기회들과 도전들이냐? 자, 뒤에 목적 없기 때문에 여기는 새로운 문장 시작됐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고요. 우리가 직면하게 될 <clears throat> 기회들과 도전들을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뭐 할 때? 우리가 형성할 때. 무엇을 점점 더 많은 것들이 뭐가 되도록? IoT의 일부가 되도록 형성을 할 때, 그렇죠. 점점 더 IoT를 많이 하게 될 때, 우리의 생활의 일부가 되기 시작할 때, 우리가 마주하게 될 기회들, 도전들, 그리고 기회들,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긴장감을 놓치지 않게 하고 있는 거. 좋은 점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한 문제 남았어? 아, 그렇구나. 자, 그래서 결국 마침내 결국 우리는 주어 다음에 콤마가 나왔으니까 어디 앞에 또 콤마가 있냐면 동사 앞에 콤마가 있어요. 여기 지금 동사 있죠. 우리의 장기가 아니라 결국 우리가 바로 should be the ones shaping our future. 우리가 바로 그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를 형성하는 그런 대상이 되어야 한다. 기계한테만 너무 맡기면 안 된다. 그래서 요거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5강은 IoT가 어떤 영향력을 미치고 우리 삶을 편하게 만들어줄지 그에 대한 얘기를 쭉 해줬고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주의해야 될 점 그런 부분들을 얘기해줬다는 거예요.